안녕하세요. 비오는 날이나 눈 내리는 날 파마가 잘 안 나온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정답은 아니에요. 비오는 날이나 눈 내리는 날도 파마가 역시나 잘 나올 수 있어요. 파마를 할 때 오히려 공기 중에 수분이 너무 없으면 파마약의 작용이 좀 더딜 수 있고요. 어느 정도의 수분감이 있어야 돼서 오히려 비오는 날이나 눈 내리는 날이 파마가 더 잘 나올 수 있어요. 그런데 왜 그런 얘기가 나왔던 걸까요? 아마도 파마가 다 끝난 후에 머리를 말렸을 때 공기 중에 수분이 덜할 때보다는 공기 중에 수분이 많으면 모발이 전체적으로 좀 처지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. 장마철 생각하시면 이해가 더 빠르실 거예요. 근데 그거는 파마가 잘 안 나온 게 아니라 공기의 수분감이 너무 많아서 그럴 수 있는 거고요. 다시 건조한 날씨가 되면 원래의 파마 효과를 다 누릴 수 있어요. 하지만 잘못된 방법이나 좋지 않은 약품을 사용하면 날씨와 관계없이 펌 자체가 잘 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유의하시고, 앞으로는 비 오는 날이나 눈 내리는 날 걱정 없이 편하게 파마하시면 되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살롱리아 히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